리버사이드입니다. 여러분들 저기가 리버사이드고 저 위가 굿뷰라는 곳입니다. 옛날엔 이곳이 엄청 핫한 곳인데 여기는 핑강 주변입니다. 핑강 주변에 여러분들이 갈 곳이 어디 가서 놀면은 재밌고 어디 가서 먹으면은 맛있고 그런 곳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배불리 먹었다. 더 이상 먹을 수 없이 배불리 먹었다는 상황. 하지만 배부름과 무관하게 입이 무료한 것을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사람이라면 벽에 붙어놓은 껌을 다시 떼어내어서 껌 씹는 식감이 그리운 당신이라면 할머니 젖가슴 같은 허물허물한 만두피의 외관에 추석에 어머니가 떡집에서 사온 깨가 잔뜩 든, 깨와 설탕이 잔뜩 어우러진 송편의 그 맛이 느끼고 싶다면 여기를 가시면 됩니다. 여기 위치는 여기도 바로 서브웨이 아트에서 걸어서 일 분, 아니, 걸어서 뭐 일 분도 안 됩니다. 일 분도 안 되는 거리에 있고요. 여러분들 엎어져서 한번 구르면은 바로 도착하는 거리에 있습니다. 이름은 롱콰, 롱콴 왓캣. 하지만 요거에, 요거에다가 요런 소스를 뿌려 가지고 여기 마늘 가루죠. 마늘 가루하고 먹으면은 죽을 수 있는 고추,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요렇게 길거리에서 싹싹 이렇게 만들어가 여기 솔솔 나죠. 솔솔 만들어서 여기 할아버님이 줄 쫙 서 있으면 하나씩 툭툭 줍니다. 가격은 요 이십 밧 쌉니다. 저렴합니다. 그렇지만 현지인 웨이팅이 많고 포장 위주의 장사를 하는 곳입니다. 여기서 난 앉아서 먹겠다 그러면은 이 피대기로 뒤통수 맞습니다. 여기서 기다렸다가 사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여기는 인기가 있다. 미슐랭입니다. 심지어 미슐랭 이천이십삼 년 올해죠. 올해 미슐랭 맛집으로 여러분들이 여기를 빠뜨리고 그냥 쑥 지나간다 그러면은 너무 억울하겠죠. 미리 이렇게 탁 탁 탁 포장해서 이게 오토바이 타고 쭉 가면서 돈 이십 밧 툭 던져주고 툭 가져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현지 맛집뿐만 아니라 아, 외국인들한테 유명해졌겠네요. 이거 어떻게 먹느냐? 상추가 있습니다. 상추에다가 요 피를 사죠. 딱 사서 여기 딱 먹으면서 마지막으로 입가심으로도 고추를 한 입 확 씹습니다. 고추를 한 입 씹으면은 여러분들이 바로 머리가 확 끄면서 그 느끼한 맛을 확 잡아줍니다. 동영상도 이렇게 만들어요. 가격도 저렴하고 그 저렴한 가격에 든 내용물은 충분한 값어치랍니다. 그렇지만 왜 인기 있느냐? 주변에 또 여기가 요러고 파는데 여기밖에 없습니다. 독과점이죠. 그리고 미슐랭이죠.
쌀국수 하면 우리가 베트남 쌀국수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하지만 뭔가 다른 쌀국수를 막 먹고 싶다면 기업화된 국수가 아닌 뭔가 아주머니 아줌마가 한 땀 한 땀 만들어진 손맛이 우러나는, 손에 있는 소금기가 우러난다는 맛은 아닙니다. 손맛이 우러나는 진정한 맛집이 그리우신 분이라면 나만의 단골집, 슬리파 질질 끌고 여기서 추리닝 바람으로 딱 앉아가지고 국수 먹는 진정한 장기 여행자의 포스를 즐기고 싶은 분이라면 여기가 어떨까요? 이름하여 Sukothai Noodle입니다. Sukothai Noodle. 여기는 일단 국수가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보면은 보기에는 좀 없어 보이지만 먹어보시면 깜짝 놀라십니다. 여기 카오소이도 있고요. 국수가 여러 종류의 국수를 팔고 여기 비빔국수가 있습니다. 비빔국수는 여기가 땅콩, 여기 설탕, 그리고 간떼기, 뭐 이런 국수, 고기, 돼지고기 이런 거 있는데 먹어보면은 다소 맛있는데 먹기 전에 비주얼은 이걸 먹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일단 먹어보시면 생각보다 많이 맛있어. 그리고 이렇게 소스나 이런 것들 직접 만들어 가지고 준비하셔 가지고 하시기 때문에 괜찮고요. 가격은 오십 밧, 육십 밧, 이천 원입니다. 꽃배기 육십 밧입니다. 꽃배기 해봐야 이천이삼백 원 밖에 안 합니다. 맛있고 고추기름 넣는 거 잊지 마시고 고추기름 넣어야 맛있습니다. 피시 소스도 꼭 넣으셔야 됩니다. 타이국수에서는 피시 소스 넣고 고추기름 넣고 요거는 안 넣, 설탕을 안 넣으셔야 됩니다. 설탕은 우리의 입맛에 안 맞을 수 있으니까 요 두 개는 필수적으로 넣어주시고 요거도, 요거도 넣어주시면 좀 매콤하고 좋습니다. 기본 국수도 맛있지만 비빔국수도 맛있고 고수를 싫어하는, 참 여기 고수 들어있네요. 고수를 못 먹는 분은 저 같은 고, 저같이 고수를 못 먹는 분은 ไม่ใส่ผักชี ไม่ 하지마 싸 ใส่ 넣다 ผักชี 고수입니다. 고수 넣지 마 이런 말입니다. 고수 안 넣지. 베트남 쌀국수에서 마시는 그런 육수의 맛이 깊은 맛이 우러나지 않습니다. 여기는 얕고 쌉싸름한 맛이 나면서 그러면서 뭔가 약간 깊은 듯한 맛이 납니다. 국수를 먹다가 죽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맛있게 먹었다고 모든 사람이 맛있게 먹는다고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리뷰를 좀 소개하겠습니다. 김다솔이라는 분입니다. 이름이 예쁘네요. 얼굴도 예쁠 거라고 기대를 가져보지만 옛날에 항상 이럴 때 실망을 했죠. 미팅 나가서. 유일하게 두 번 방문한 식당이다. 치앙마이에서 제일 맛있게 먹었, 먹었다. 미슐랭 누들집보다 여기가 훨씬 맛있어요. 메인 거리랑 거리가 좀 있어서 아직 덜 알려진 것 같은데 꼭 와보세요. 양이 많은 편은 아니라서 두 명이서 똠양 누들 두 개, 비빔 누들 한 개 먹으면서 아침 식사로 딱입니다. 바로 옆에 코코넛 파이집 가기 전에 먹기 딱 좋아요. 그리고 가게가 너무 깨끗해요. 사장님 부부도 친절해요. 최고 최고 이렇게 적었습니다. 요거 하나로 먹으면 끝났습니다. 다른 리뷰 필요 없습니다.
자, 우선 두 번째 거 보지요. 뿌끼찡. 뿌끼찡은 진짜 맛있습니다. 코코넛 파이 먹으러 갔다가 안 먹어봤으면 크게 후회할 뻔한 곳이다. 분위기는 진짜 로컬 푸드 그 자체 집입니다. 여기도 좋지요. 제가 헛것을 소개하겠습니까? 코코넛 크림 파이. 여러분 코코넛 크림 파이 많이 나오는데 바로 옆에 코코넛 크림 파이 집이 있습니다. 거기서 코코넛 크림 파이 하나 먹어 주셔야 됩니다. 맛이 있습니다. 거기도 나름 맛있습니다. 그건 다음 시간에 소개하고요. 구글맵을 보지 않고 들어갔는데 기대도 안 있었는데 맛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난 태국 스트리트 식당에서 테이블 위에 고추, 식초 등의 집기에 먼지가 없는 집은 처음 본 것 같습니다. 깨끗하다는 말이죠. 먼지 없다. 태국에서 다 먼지인데 여기 먼지도 없다. 물론 사장님 부인들이 낡았지만 깨끗하다는 느낌을 줍니다. 음식도 깔끔하고 아저씨가 자신있게 포크 누들 추천해줘서 고민 않고 먹었는데요. 고기가 진짜 부드럽고 세상 맛있었다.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뭐 뒤에 가봐도 다 칭찬, 너무 맛있었어요. 에어컨 있었, 있는 식당은 찾았지만 가격 뭐 좌우간 덥다. 그렇지만 맛있었습니다. <laughs> 저도 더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에서 끝내고 다음 시간에 다시 계속 맛집, 술집, 노는 곳 탐방이 계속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반드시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정말 진정한 곳 이쪽에 여러분들 놀고 먹고 마시고 죽이는 곳이 여기에 다 있습니다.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십시오. 아디오스.